이지하게 배우는 채널 EZTV의 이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효과는 바로 위와 같은 효과입니다. 자, 이 이미지 중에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 바로 기네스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맥주기도 하고요. 자, 이와 같이 애니메이션과 전환 효과를 적절하게 활용한 위와 같은 스킬을 지금부터 같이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미리 이와 같이 이미지를 하나 갖다 뒀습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 위에 똑같은 이미지를 하나 더 만들어 줘야 돼요. 자, 마우스 오른쪽 복사, 그리고 다시 한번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붙여넣기. 자, 똑같은 이미지가 두 개가 있어요. 생겼죠? 이 똑같은 이미지 두 개를 아주 정교하게 똑같이 겹쳐줘야 됩니다. 겹쳐줘야지만 이제 그 뒤에 있는 이미지를 또 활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 그림 도구 서식에 가셔서 자르기를 해주는데 그 자르기 밑에 도형 맞춰 자르기, 그리고 타원형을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이후에 자르기를 다시 한 번 더 클릭해 줄게요. 클릭해줬더니 똑같은 이게 정원이 아니라 타원형입니다. 제가 원하는 건 일 대일 비율이에요. 가로 세로 비율을 일 대일로 맞춰줍니다. 그러면 오, 모양이 바뀌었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 원의 크기를 조절해 줘야 되는데 조절을 쉬프트를 누른 채 조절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원을 내가 원하는 부위에 딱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 어? 이미지가 분명히 두 개인데 똑같이 겹쳐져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하나의 이미지처럼 보입니다. 제가 원하는 효과가 바로 이런 효과죠. 자, 이렇게 겹쳐진 잘려진 원 이미지를 이렇게 키워주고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그림 서식을 눌러주신 뒤에 채우기 없음 실선을 흰색으로 채워주시고 두께를 약 한 오 포인트. 선 색깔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제가 흰색을 또 좋아하거든요. 백이민족. 아이, 뭔 소리 하는 건지. 자, <laughs> 자, 이렇게 제가 강조하고 싶은 이미지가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애니메이션 효과와 전환 효과를 어떻게 집어넣느냐. 자, 지금부터 왼쪽 위에 있는 첫 번째 슬라이드를 복제, 중복 슬라이드를 눌러줍니다. 이천십삼 에는 중복이고요. 그리고 이천십에는 복제입니다. 자, 이렇게 복제를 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슬라이드 똑, 똑같은데 첫 번째 슬라이드에 있는 이 잘려진 이미지를 삭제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에 있는 슬라이드의 전체 배경, 전체 이미지를 색깔을 바꿔줍니다. 색, 그리고 회색으로 갖춰주시고요. 그리고 잘려진 이 이미지를 애니메이션 효과를 집어넣습니다. 자, 어떻게 뭘 집어넣느냐? 나타내기 효과 중 확대 축소를 눌러줍니다. 오호.
뭔가 나타나는 느낌이 나죠. 자, 재생 시간을 약 한 영 점 삼 초로 바꿔줄게요. 좀 더 빠르게 나올 수 있게끔. 자, 이와 같이 빠르게 나오죠. 그리고 좀 더 첫 번째 슬라이드와 두 번째 슬라이드를 부드럽게 넘어가기 하-, 위해서 전환 효과를 두 번째 슬라이드에 밝기 변화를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맥주는 바로 위와 같습니다. 어떤 맥주냐? 바로 기네스 맥주입니다. 위와 같이 애니메이션과 전환 효과를 제대로 활용하면 멋진 프레젠테이션이 가능하겠죠. 자, 이와 같은 방법 말고도 이 이미지 말고도 뭐 홈페이지의 한 부분이거나 아니면 사람들 중에서 이, 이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사람을 강조할 수도 있는 아주 재미있는 팁이니까요. 여러분들 잘 실습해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지하게 배우는 채널 EZTV의 이지였습니다. 뿅!